너 혹시 게레다가 내 욕 썼니?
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.
얄땅이 참 여러 사람 버려놨지.
충신이야? 그러네. 구독 마크가 있구만. 충신이군. 독일전에서는 진짜 뺄 사람들 뺐으면 좋겠어 진짜로. 아니 그게 왜 안 바꾸는 거예요? 옛날에 누구지? 옛날에 감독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사람도 맨날 밥조형 넣다가 욕먹은 거 아니에요? 이번에는 협회 때문에 그래 이게? 그렇게 와. 아, 축협이 민다고. 노답이네.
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.
얄까가 내가 채팅 치는데도 냅두는 거 보면 나는 고소 안한 듯 리을이응.
<laughs> 야, 그래서 로치가 내 주변에 사람이 물어봤어 나한테. 야, 로칙도 맨날 저 새끼 이상한 글 써가지고 너 이미지 깎아내리는데 왜 명예훼손으로 고소 안 했냐 그렇게 물어보더라고. 내가 대답을 뭐라고 했냐면은 로칙은 후원했잖아 라고 대답을 했어. 참 착하죠?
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.
해놓고 잠시 동안 안심하게 하는 거임 맞대응 못하게.
<laughs> 돈이 사람을 만든다. 떼십 두드려 맞았죠? 형 왔다. 아니 쳐맞지만 말고 뒤를 박어 이 새끼야. 형 따라와봐.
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.
마 면죄부 한 장 갖고 와본나.
아니 왜 이 새끼 허공에 좆질하냐 씨발. 이 새끼 떼십 계속. 아 좆됐네 씨발. 야 개새끼야.
들이대. 여기는 이미 시체로 세워진 빤스가 있다. 어깨빵. 너는 이미 죽어있다. 개처 발랐죠 그냥. 예. 야, 로스치킨 거 5,000원 후원 저거 왜 알람이 안 뜨지? 아, 떴구나. 우리 또 후원을 하셨으니까 님자 붙여야죠. 로칭님 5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나 달린다 얘들아, 받아라. 던진다, 받아라.
Мехвод контужен. Скорость движения и поворотов снижена. Уничтожен.
야, 왜 사시기가 여기 있어? 씨발 뭐야 이거. 야, 뭐야, 골키퍼야? 아이씨.
Не пробил.
아, 씨발 스콜지 개새끼 저거 씨.
Цель захвачена. Есть отставить. Есть пробитие.
이 좀 쏴봐 빨리.
Готов.
야, 5시기 저 4시기. 아우 진짜 씨. 레이팅은 배구 덱셀인데 승률이 군맨 나오네 저거 5시기 저거 씨. 족격충 맞네. 아, 여기로 빤스런 했어?
Пробитие.
자, 이리 오시고요. 우리 본진 상태 왜 이러냐.
Повреждение гусеницы. Шанс разрыва увеличен.
나 죽으면 게임 이상해지는데. 씨발 내려간다. 야 바보야 거기서 씨. 아이씨. 아이 이런 개씨. 이거 상판 안 보이게 빨리 몸 들어야 돼. 마무리 안 되나 저거 사사? 아, 앞에 고폭 꽂힌 거 봐 이거 지금. 아 좆됐다. 아 2684 봤다 이거. 아 2684 시야가 위장이랑. 아 그거 의미 없어 그거. 망자 죽으면 2684 피 몇이었죠 저거? 아니 또 왜 육감 떠? 아이 좆됐네 이거 씨.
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.
아 씨발 등대 있었네.
얄스, 오늘 먹어볼 음식은 자주포탄 먹방인데요.
졌다. 졌다 이거. 예 졌어요. 이거 2684 못 잡아가지고 게임 터진다 이제. 아 씨발. 졌어요 졌어. 원래 아군들이 집어 던져주면서 나 같은 숙칠이 딜 넣고 해야. 아유 이거 통구이가 해낼 수 있나? 오! 세게 맞았다. 이러면 이수의 똥포?
로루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. 야, 로루야! 아니, 올라가면 안 되지. 아이씨, 그래. 스탈린 살아있다, 아직. 좋아! 마무리 쳐! 나이스. 로루 내려가라고. 씨봉새야, 거기 있지 말고. 아니, 밀라고. 다 일본인이네. 반자이 attack. All Japans. 반자이 어택. 고폭수냐 로루 이 새끼 왜 계속. 그래, 니들은 선조의 패시브를 발동하라고 빨리. 이겼어 결국. 통구이가 해냈다. 결국 급연과가 해냈다. 결국 급연과가 해냈다. 지는 게임을 이기게 했지만 1급뿐이 안 받네. 5320딜에 3킬에 도움피해 3358, 순수 경험치 1167이네요. 능력자 1급. 와, 근데 아까 본진의 4시기는 진짜 팬티 갈아입었다. 스트라브는 그냥 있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거는 씨발 예측도 안 된다. 4시기는 진짜.